아, 뭐야?
피니시. 피니시.
야, 뭐야?
그것도 슈미스야. 그것도 슈미스야.
야, 뭐야, 대박.
나 좀 있어요?
네가 심해서 어떻게 외치지? 자, 그럼 우리 이겼어.
정말 우리 이겼어.
<laughs> 3, 2, 1.
2대2. 가빨 이겨라.
오, 베이모스.
가발키리 이겨라. 주인공은 꼭 이기는 법이지.
아유, 난 내가 불리한.
야, 무슨 육포 냄새가 난다?
아, 왜 문제 이거 육냄새야. 저희 아니 의진이는 좀 냄새를 잘 맡는 것 같아요.
인정. 맞아, 나 개코야.
의진이는.
개코 개코.
와.
고기 냄새 난다.
내 별명도 개코야.
오! 의진이! 의진이의 말이 진짜 맞는 것 같아.
고기 냄새 난다.
야, 베이모스는 고기라는 냄새를 맡으면 무조건 1.0초라도 먼저 돌아.
1대 0.
3, 2, 1,
베이모스. 베이모스는 인디언 밥이어가지고 베이모스 고기다! 하면은 이게 진짜 잘 된다. 베이모스 고기!
베이무스의 필살기 공격.
내
고기.
고기.
베이모스 갖고 있는 얘가 주장이야.
벤, 주장.
그래서 베이모스가 좋은 거야. 나 좋은 거야 할라 했는데 죽은 거야, 이런.
오케이.
1대 1.
진짜 세게 눌러.
와, 베이모스의 부추 나왔어.
이거 비스트 베이모스가 버티거나 가빨이
고기.
발키리 말 타고 있잖아. 그럼 발키리가 말고기 먹는 거 아니야?
<laughs>
말고기.
말고기.
베이모스가 말고기, 오! 더블 버스트.
더블 버스트.
야, 뭐야? 방금 나 순간 깜짝 놀랐어.
에이, 이 말고기를 먹으면.
아니야, 말고기 구워버렸는데 말이 죽었는데 갑자기 기사가 죽으려 하면 3, 2, 1.
빨리 해! 난 말이 죽으면 나도 죽는 거야.
3, 2, 1.
형 세게 돌려!
아! 네, 근데 아까 전에 여기 띵 해가지고 얘가
꼬치.
여기?
어디,
바로. 아이. 아, 야, 나 이렇게 3, 2, 1, go.
쑥쑥해!
어, 뭐야? 나 순간 깜짝 놀랐어.
아, 누구 조금 늦게 돌렸는 것 같은데.
아, 손 맞았어, 손 맞았어.
누가?
너 손에.
상호베이?
고.
런치 맞은 거 아니야? 나 이름이 안 나오네.
베이모스.
끝내버려! 발키리!
베이모스 오버피신 해가지고 발키리를
가 발키리 요상에서!
안돼!
말고기를 먹으면 안 돼!
예! 맞네!
의진아.
총점수 3대 2.
디스크 헤비.
네가 이겨! 야, 라이트 뭐 하지 마.
예, LR 맞춰? 돌려 이렇게.
아, 진짜 하지 마.
해! 이미 결정했어. 이미 돌렸어. 이미 했어.
아, 하지 말라고.
아, 이미 이렇게 따뜻했잖아.
내 배는 섞이는 것보다 낫잖아.
알았어, 그럼 이거.
형, 잠깐만. 형 지금 스티커 붙였지? 붙였죠? 그 다음에 얘, 로스 훨씬 나.
드라이버 스티커.
스핀으로 따지면 얘가 훨씬 더 버텨.
에이.
내가 로드 빌려줄까?
3, 2, 1, go. 버스로 따지면 당연히 나이트메어 오케이. 봐봐, 버스로 따지면 내가 더 좋다 했잖아. 오케이. 우리가 4대2로 이기네.
스핀으로 잘 좋다니까.
스핀은 넣어주라, 로스트가.
맞아.
네가 러쉬로 맞아, 러쉬로 가면 니 죽어.
안 좋다니까.
이렇게?
정확으로 가야 돼.
어, 그렇게.
3, 2, 1,
그렇게 가야 돼.
어, 잠깐만.
go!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우와, 뭐야.
오케이, 오버 끝. 오케이. 아, 너 어차피 졌어. 왜냐면 맞아.
3, 2, 1, go.
오케이. 너 믿는다, 영민.
디디디디드레다 easy together. I know anymore.
애니멀?
애니멀.
애니멀 포스.
와, 이거 3분, 3분이다.
애니멀. 에나벨.
영만 딱 3분이야.
에나벨 포스.
영민아 러쉬로 가. 영민아 러쉬.
러쉬는 또.
러쉬로 해 그냥. 아, 영민아 러쉬.
오케이. <laughs>
영진 딱의 얼굴을 보겠습니다.
이름을 갑자기 기울여.
영만 딱의 얼굴을 보겠습니다.
아, 기울여.
의진 딱의 얼굴을 보겠습니다.
아, 기울여, 기울여.
성원 딱의 얼굴을 보겠습니다.
아, 기울여, 기울여.
허리장 머리.
야, 빨리 하자, 우리.
3, 2, 1, go.
Good.
오케이. 베이모스 버스트 할 가능성도 있어.
아, 맞아. 아, 괜찮아.
아까 나 발키리랑 했을 때 마지막에 갑자기 버스트.
이번 판은 괜찮아. 아, 그때 갑자기 고기를 안 말해가지고 약 말고기를 안 먹었나 봐.
라이트맨 농구. 라이트맨 용고기 먹을 수 있어, 용고기.
승부. 와, 진짜.
무승부.
어.
진짜 순간 저 오늘 빨리 여자친구랑 데이트.
근데 이 생각에 뭔가 이랬어. 자.
3, 2, 1, go.
아니, 빨리 하자, 우지.
진짜 빨개 화진 봐봐. 3, 2, 1, go. 아, 이번에 형 찍었다, 봤지?
이게 찍었다.
봤지?
맞아. 땅에 나거 뛰어서 찍었어.
와, 진짜 이거 봐라.
베이모스를
야, 다행히 1대 0이야, 아직.
근데 용고기 못 먹어.
끝내주지.
베이모스가 월요일인데 갑자기 입을 콱.
조용!
신나는 용고기를 먹게 해주마.
<laughs> 용고기 맛있어요.
자, 그거 내가 죽는 거 아니야?
아,
아싸, 이래요.
2대 0!
야,
야, 러쉬로가 이렇게.
어? 기울어서 오케이.
이번 판 실패하면 내가 먼저 이번 판 안심해도 되지?
3, 2, 1, go. 오케이.
야, 용고기를 꼭 먹어! 베이모스! 네가 꿈꿔왔던 용고기가 네 앞에 있어!
버스 될 것 같아. 베이모스. 베이모스 버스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내 말이 맞지?
버스 2대 2.
야, 이렇게 기울여서 사이즈 러쉬로 때문에. 에이, 졸격.
괜찮아. 걱정 마.
아, 러쉬로, 러쉬로.
이번은
아, 이게 강력스러운 영.
영진 선수 준비해주세요.
응.
나 찍어.
3, 아, 2, 아, 1.
아, 자, 나 이거 이길 수 있습니다.
아, 나 긴장했어.
제가 시켜보겠어요.
아, 나이트메어 이렇게, 나이트메어 이렇게, 이렇게 나이트메어.
라인트.
잠깐만, 타임을 요청합니다.
똥 마려운가요?
아니, 이번에서 런처가 안 잡혔다.
화이팅!
따라하지 마십시오.
의진딱 선수 화이팅!
뭔가 떨려.
따라하는 건 베끼는 겁니다.
3, 아, 2, 아, 1, 아, go, 슛!
베이모스! 베이모스! 용고기를 먹어! 네가 꿈꿔왔던 용고기가 바로 네 앞에 있다고!
이러면서 원스할 수 있다.
용고기!
와!
이겼다!
와!
됐다!
5대2! 5대2! 야, 이 절망적인 수.
3, 2,
나 찍어봐 아직. 와우,
저 이길 거예요!
질 거예요!
그런가요? 아니야.
3, 2, 1, go!
흥미진진한데요?
성원이 형이 이거 너무 불편해.
아, 영아,
나 잠깐만 이거 쓸게.
방금은 가빨이 이겼지만
이번에 이겨주겠어.
영진딱 선수 뭔가 좀 용기가 가상한데요?
가상해? 용기가 가상하다는 건 좀 질 것 같다는 뜻인데. 아, 무슨.
예!
아, 3, 2, 1, go.
이겼다. 3, 2, 1, go.
아, 베이모스 중간에.
오, 무적!
메탈 드래곤 크래쉬!
갓 리부트!
갈리부터 저녁 환영. <laughs>
사람 아닌커녕 힘을 뺏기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롱기누스.
롱기노스!
힘이 약해지고 있어요. 그렇죠?
예! 어휴, 나 메탈 드래곤 크래쉬.
와!
나 메탈 드래곤 크래쉬.
나 두 칸 나왔어, 나 두 칸. 야, 용고기 6포를 먹어!
3, 2, 1, go!
형, 엄청 세게 돌려! 엄청 세게.
이겨야 돼, 영진!
용고기 6포를 먹어버려!
이것을 그냥 말고기 뜯어먹어!
그래, 형! 네가 말고기를 뜯어먹어야지 네 뱃살이 더 뛰어나!
예. 지금 총점수 몇 점이야?
이 뚱뚱한 뱃살!
5대2,
5대2.
이 김정은의 후손 드래곤.
5대2야. 이겼다!
3, 2,
이래.
형 세게!
1, go! 야! 나이트메어 롱기노스!
버스 시켜 갓 리부트 또. 와!
<laughs> 야, 웃지마. 라이트는 웃는 게 아니라 뭐 악몽을 꾸게 해줘야 돼.
악몽을 꾸게 해줘 나이트메어 롱기노스!
야, 루이!
6포를!
교회 다녔는데 왜 그런 말해?
예!
예!
아, 이거 무슨 거야?
무슨 근데 무슨 무대?
아직 메탈 드래곤 크래쉬가 안 나왔어.
예! 야, 강하게 웃는 자가 이기는 건가?
형! 이거 맞아 보니까 진짜 온 힘을 다해서!
3, 2, 1, go! 시켜! 버스트 시켜! 나이트메어를 최초로 버스트 시켜!
영만딱 선수 옐로 카드.
말고기를 뜯어먹어라!
그냥 사람까지 뜯어먹어!
야, 드래곤 김정은의 후손이니까 뱃살이 천지만큼 많을 거야. 이야!
네 뱃살을 뜯어버려!
야, 웃지마, 악몽을 꿔!
이 임신한 아기를 던져버려!
야!
예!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승리.
제가 이겼습니다. 제가 이겼습니다.
자, 이제 영만딱의 승리를, 베이모스의 승리의 함성을.
베이모스를 좀 만나보겠습니다.
전 이제 나이트메어 롱기노스로.
베이모스 아주 약하죠? 6포 먹으려다가 졌죠.
전 나이트메어 롱기누스로 비스트 베이모스의 버스트를 노렸습니다. 근데 두 방이나 버스냈죠.
자, 보세요. 잘 보세요.
근데 비스트 베이모스는 스피너 두 번 안에.
네, 정확히 이겨드리겠습니다.
자, 저를 보시죠.
저는 다음 판에서 계속 덱으로 하겠습니다.
네, 영진딱의 배틀 기대하겠습니다.
아, 나 롱기누스 대 롱기누스 한번 해보고 싶어.
제가 또 이길 거예요.
아, 야! 스티커 붙인 거랑 한번 해본 거
아,
난 안 붙였어.
같아.
나 드라이브 안 붙였어, 형은.
나? 붙였는데?
어? 그러면 해도 되겠네. 아, 좀 이따, 아, 일단 돼.
해보자. 알았어.
경기 중입니다.
자, 경기 중. 제 말이 있잖아.
아, 맞다.
야.
제가 다음 판에서 꼭
3, 2, 1.
아니.
이겨주겠습니다.
에이, 여러분. 자, 다음 번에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았어. 3, 2, 1, 3, 2, 2, 1,
제가 이길 거예요.
One, go.
go.
제가 이길 거예요.
오케이.
제가 이길 거야! 비켜!
자, 용고기
제가 이길 거야.
옐로 카드 한 개씩 얻고 싶나요?
뱃살을 뜯어먹어.
오케이, 버스 시킬 수 있어.
용의 뱃살 뜯어먹기.
나이트메어 롱기누스의 특기, 버스내기.
나이트메어 롱기누스의 입을 뜯어먹어. 그래야지 이빨이 없어지니까.
이불을 왜 뜯어먹어? 우리가 자는 이불을.
입을.
이겼다! 이겼어, 이겼어!
아,
예!
나이트
마지막까지 웃으면 안 됐었는데.
1대1.
1대 1!
오케이.
멍멍이 고기를 먹자.
3, 2, 3, 2, 1, 골.
이때 버스 시키면 내가 이기는 거야, 오케이.
비스트 베이모스
베개인 파워!
규르 고기를 먹어. 센 고기 먹어.
귤고기는 정말 맛없어.
용의 뱃살을 뜯어먹어.
귤고기는 귤로만 좋아하는 거야. 아! 이렇게 하면 있죠. 자, 귤고기의 힘을 보여주라! 귤, 귤, 귤.
나 진지하게 넣었어.
규르!
베이모스!
아, 규르 외쳤는데.
2대1.
예!
아, 누가 방금 꼈어?
예.
누구지?
아, 육포야, 육포.
아. 자, 여러분! 2대1입니다!
아니, 지금 영민이 형 겨드랑이 냄새가 솔솔 들어오네.
쏙쏙쏙 쏙쏙쏙.
3, 2, 1.
자, 응원해주십시오, 여러분!
아, 이게 3, 2,
아, 냄새 안 나는데.
아이, 꿀꿀아!
1. 3, 2, 1, go.
버스트가 안 납니다. 메탈 드래곤 크래쉬.
저리 가주십시오.
광고 입수합니다.
광고를 하겠습니다. 쏙쏙쏙 쏙쏙쏙 쏙쏙쏙쏙 쏙쏙쏙 쏙쏙쏙 로로로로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두 팀 한 번씩 더 그렇게 하면 경고별주랍니다.
롤롤롤롤롤 로로.
내가 먼저 들었어.
무승부.
무승부.